자, 손절 잡고 매수 한번 더 가볼게요. 아들아, 미안. 넌 자수성가가 답이다. 아무도 축하를 안 해주니 내가 자랑해야겠네. 제 왼쪽에 보입니까? 1억 2천만원 출금한 거 또 8천만원을 시작을 합니다. 와, 이번 달은 진짜 출금 많이 했어요. 8월 11일 7,600만원, 오늘 1억 2천만원, 2억 가까이 수익이네요. 나야 나. <laughs> 이번 달은 좀 운이 좋네요. 아, 근데 출금하면 항상 찝찝하죠. 출금 징크스. 아, 지난 출금 징크스는 잘 깼는데 이번에도 타파를 잘 해야 되는데, 아, 이게 꼭, 아, 내가 낸데 어깨 으쓱해지다가 갑자기 씨 귓반대기 두 대 맞고 흥부놀부처럼 <laughs> 양 싸다고 맞으면서 정신 차리고 나면 아씨 요단강에 발 씻고 있고 아오지 탄광에 석탄 캐고 있고, 아, 그러면 곤란한데 진짜. 오늘 진짜 잘못하면요 단탄 패키지 갑니다. 단탄 패키지가 뭐냐면 요단강과 아오지 탄광에 합친 단탄 패키지인데 큰일 납니다. 오늘 같은 날 진짜 흥보놀부 찍어요. 오른쪽 뺨따기 맞고 바풀 묻어있길래 왼쪽 때려달라고 했는데, 와씨, 때리는 사람이 놀부 마누라가 아니고 타이슨이었네. 그냥 목이 돌아가고 없네. 목이 너무 아프길래 보니까네 이까지 간 게 아니고 한 바퀴 돌아왔구나 이렇게. <laughs> 야, 조심하십시오. 쓰다가 왜 이리 움직이는 건데? 이 새끼 아직 내 성격 모르나 보네. 이 시베리안 허스키 같은 새끼야, 십자 드라이브 같은 새끼야, 두리안 에어컨 실내기 드럼통 같은 놈이 진짜 왜 이러냐 오늘 너. 적당히 좀 해, 적당히 좀 이놈 새끼야. 이 작 같은 진짜, 아유 새끼야, 하지를 못하잖아 이러면 내가.
이렇게 길게는 처음 들어봤습니다. 크크크.
진짜 긴 욕도 있습니다. 네 얼굴은 시베리아 벌판에서 트랙터 몰다가 엔진오일 다 쏟아버리고 눈보라 맞은 북극곰이 헬륨가스 빨고 웃는 것처럼 생겨가지고 양말 뒤집어 신고 젖은 수건으로 머리 말리고 나와서 치킨 국물에 김치 비벼 먹는 꼴이네 이 새끼야.
염병 땀병에 가다 우리 속병이 걸려가지고 땀통이 끊어지면 끝나는 거고 시베리아 벌판에서 얼어 죽으려고 십장생을. 염병 땀병이 그냥 땀통이 끊어지면 그냥 죽는 거예요. 그냥 이런 개나리를 봤나? 야, 이 십장생아.
<laughs> 이런 욕도 있어요. 자, 써나이 노엘 여기서 매도 한번 들어가 봅니다. 424.25 매도. 진입 이유는요, 10분봉 기준 마디값이 있어요. 그 다음에 1분봉 기준으로 트렌드 라인이 있어서 마디가 겹치는 자리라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. 그렇지 쓰다가 저항아 사랑한다, 저항아 사랑해 쓰다가 청산 바로 100만원 빨아붙죠. 어? 3, 2, 1 본장 스타트. 자, 손절 잡고 매수 한번 더 가볼게요. 377.50 매수.
아들아, 미안. 넌 자수성가가 답이다. 손절할게요. 딱 4천 손절했습니다. 도저히 안돼. 추매를 붙어도 의미가 없고 이런 날은 그냥 손절해버려야 돼. 매일 이길 수는 없습니다. 수익이 나면 손실도 따라오기 마련이에요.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 오늘 수익의 일부를 시장에 맡겼다. <laughs> 수익을 얻을 줄 아는 만큼 돌려보낼 줄도 알아야 돼요. 매일 벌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? 하지만 그건 쉽지가 않습니다. 사람은 완벽하지 않으니까요. 한 번에 모든 걸 만회하려 애쓸 필요도 없습니다. 천천히 가다 보면 결국 수익이 쌓이고 뒤돌아보면 멘징이 돼 있어요. 손실도 중요합니다. 내가 감당할 수 있는 한도 안에서 손실이 발생해야 한다는 거거든요. 저는 4천만 원 정도면 일주일 안에 회복할 수 있는 금액이라 생각을 해요. 잘 져야 합니다. 졌지만 잘 싸웠다 말처럼 1억을 잃을 수 있는 장에서 4천만 원만 잃었다면 오히려 잘한 겁니다. 만약에 제가 중간중간 물타기를 했다면 계좌는 이미 박살났을 겁니다. 냉정해져야 돼요. 매수에 물리신 분들, 매도에 물리신 분들 모두 힘내시길 바랍니다. 이 바닥은 단거리 승부가 아니라 마라톤입니다. 결국은 오래 살아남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이에요. 다들 오래오래 살아남읍시다. 저는 이번에 출금 징크스로 액땜했다고 생각합니다. 돈으로 해결할 수 있는 문제라면 그게 최고죠. 덕분에 오래 살겠네요. 올해도 사고로 죽을 일은 없겠습니다. <laughs>
그래도 노엘님에게 4천만 원은 금방이잖아요. 화이팅.
가벼운 수준은 아니지만 어려운 수준도 아니죠. <laughs> 그쵸 아빠님. 물타기 했으면 조진 거였어요 이거. 그래서 제가 이런 장에서는 물타기를 잘 안 하는 게 이격도가 너무 심해서 물타기 해봤자 쉽게 가지도 못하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. 그래서 물타기도 안 하고 그냥 손절만 했습니다.
근데 멘탈 대박이시네. 저였으면 난리 났을 듯.
난 속으로 좀 후련해요. 여기에서 내가 간절하게 애달플 필요가 없잖아. 안 되면 안 되는 거고, 울어서 해결될 수 있으면 나 지금 울고불고 바지 벗고 막 흔들고 팬티 벗고 흔들고 다 하지. 근데 내가 이렇게 한들 해결될 수가 없으니까 그냥 받아들이는 거죠, 겸허하게. 오늘 졌으니까 내일 또 하면 되고 싸워서 이기면 되는 거니까.
두 달 시청했는데 손실나시는 거 처음 봤어요.
아유 참 오랜만에 좋은 거 보여드렸네. 손실 보는 거 오랜만에 보여드렸어. 이 손실도 보고 해야 돼요. 맨날 이길 순 없어. <laughs>